그라시아스 합창단이 2024 그라시아스 리사이틀을 통해 단원들의 수준 높은 실력으로 관객들에게 특별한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피아니스트 황신혜는 17일 포천에서 열린 독주회를 통해 화려한 클래식 연주를 선보였고, 18일에는 바이올리니스트 이주연의 독주회가 과천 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19일에는 통영에서 소프라노 오은영의 독창회가 열렸고, 특히 아버지인 바리톤 오정호와의 듀엣 무대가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천에서 열린 클라리네티스트 배혜진의 공연은 첫 독주회로 뜻깊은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설립자인 박옥수 목사는 음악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자 합창단을 세웠으며 이번 리사이틀에서도 그 합창단이 가진 기쁨을 함께 나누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15일 케냐 기쁜 소식 나이로비 교회에서 제5회 주말 아카데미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4천여 명의 학생들이 28개 과목에서 4개월간 수업을 들었고 매주 예배에 참석해 복음을 들었습니다. 졸업식에는 졸업생들 가족과 청소년부 장관을 비롯한 여러 귀빈들이 참석했고 6개 TV 방송국 및 신문에서도 이날 행사를 취재해 보도하며 아카데미를 널리 알릴 수 있었습니다. 김요한 지부장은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을 가지고 7천여 명의 참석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나이로비 지부는 주말 아카데미를 통해 케냐 전국에 복음을 전할 수 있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린다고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대천교회 보령 사랑실버대학은 18일 약 100여 명의 어르신들을 초청해 개교식을 열었습니다. 행사에는 보령시의회와 보령교육지원청 등에서 귀빈들이 참석했고 축하 공연으로 흥겨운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신건아 목사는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건강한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내용의 마인드 강연을 펼쳤습니다. 대천교회 성도들은 헌당 예배 당시 받은 200명 성도의 약속을 간직하며 어르신들과의 교류를 지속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7일 기쁜 소식 우간다 캄팔라 교회에서 제1회 주말 아카데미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학생 60여 명이 함께한 행사는 우간다 신문 나일포스트, 뉴비전에 실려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학생들은 세 달간의 아카데미와 마인드 교육을 통해 변화된 삶을 간증했습니다. 국가인도부의 고드프리 카비앙가 발루크 장관이 졸업생들에게 축하와 격려를 전했고, 김영진 목사와 고드프리 장관이 졸업장을 직접 전달하며 졸업생들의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장애인팀은 지난 14일 성심사랑요양원, 15일 인일효와 서창효 요양원에서 사랑나눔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건강박수와 다양한 공연, 감동 영상, 마인드 강연 순으로 진행됐고 특히 강연에서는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인천교회 장애인팀은 요양원 관계자들이 콘서트의 높은 만족도와 감사의 뜻을 보였다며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행사를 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캄보디아 IYF가 지난 16일과 18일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평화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과학기술대학교와 벨티국제대학교 제2캠퍼스에서 각각 열린 이번 콘서트는 캄보디아 IYF가 처음 진행하는 클래식 행사로 시민들에게 IYF를 알리는 부스도 운영했습니다. 라이처스 스타즈의 공연을 시작으로 다양한 문화 공연과 굿뉴스코 해외봉사 단원의 이야기를 담은 연극이 펼쳐졌고 새소리 합창단의 공연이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캄보디아 IYF의 하철 지부장이 축하 메시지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고 월드캠프 수료증 수여식으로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태국 IYF가 주최하는 굿뉴스코 동문회 GNC Reunion 행사가 지난 15일 방콕에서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단원들은 추억을 떠올리는 레크리에이션과 대륙별, 나라별 모임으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진성 목사와 김학철 목사가 단원들과 성경 말씀과 함께 질의응답을 나눴습니다. 동문회 전날 열린 코리안 페스티벌에서도 많은 사람이 다양한 공연과 음식을 즐겼습니다. GNC Reunion 행사는 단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느끼는 시간이 됐습니다. 나미비아 지부는 지난 12일부터 14일까지 3일간 교육부 공무원 60여 명을 대상으로 마인드 교육 프로그램을 실시했습니다. 나미비아 교육부는 지난 2월부터 매달 부서별 마인드 교육을 실시해왔고 마인드 레크레이션, 보드게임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공무원들의 협동심과 이해력을 키웠습니다. 김상빈 선교사는 성경을 바탕으로 고정관념과 고립에서 벗어나 한계를 넘어야 교육이 발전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육부 국장 존 카팀바는 마인드 교육이 나미비아 전역에 퍼져 모두가 새로운 마음을 배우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나이지리아 IYF가 지난 20일부터 22일까지 바이엘사주에서 첫 동부지역 수양회를 개최했습니다. 사흘간 약 300여 명이 참석했고 라고스교회 이경호 목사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배 후 그룹 교제와 복음반을 통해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았고 오후에는 마인드 레크레이션으로 성도들이 소통하고 마음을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성도 3명이 집사로 안수를 받았고 첫 세례식도 진행했습니다. 새로운 참석자들은 참된 복음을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 청년회가 지난 15일 상반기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강원도 철원 한탄강 일대에서 진행된 워크숍에는 최근 교회에 나오고 있는 몽골 유학생들도 함께했습니다. 청년들이 마음을 모을 수 있는 다양한 단합 활동이 있었고 동서울교회 백승동 목사는 청년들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청년들은 워크숍을 통해 교회와 마음을 합하는 신앙을 배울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르완다 기쁜 소식 키갈리 교회는 17일부터 19일까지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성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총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합창단 및 성도들이 준비한 공연이 멋지게 펼쳐졌습니다. 강사이자 키갈리 교회 담임 고봉진 목사는 요한복음 8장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주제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성도들은 집회 후 참석자들과 그룹으로 모여 개인적으로 복음을 전하며 행복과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15일 베냉 IYF가 IYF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문화부 국장, 중등교육부 기술고문, 여러 NGO 단체 회장 등을 포함해 500여 명이 관람한 가운데 문화공연, 뮤지컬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고 그중 굿뉴스코 단원들이 부른 현지 노래 공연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김성환 목사는 꿈을 주제로 한 마인드 강연으로 꿈과 소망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강연 후 문화부 국장은 한국 댄스 페스티벌 참가팀에게 파견 증명서를 수여했습니다. 모든 관객과 단원들이 함께 부르는 베냉 국가로 페스티벌은 아름답게 마무리됐습니다. 기쁜 소식 안산교회가 운영하는 하모니 외국인 지원센터가 지난 15일 텔레스포 이란보나 주한 부룬디 대사와 만났습니다. 안산에 거주하는 부룬디인들과 더욱 우호적인 관계를 맺고자 마련된 자리로 부룬디 대사 외에도 부룬디 참사, 디아스포라 회장 등 100여 명의 부룬디인이 참석했습니다. 이상준 목사는 환영사에서 부룬디인들이 한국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한 부룬디 대사는 정성스러운 음식과 공연으로 환대해줘 감사하다며 앞으로의 관계 발전을 희망했습니다.
지난 15일 캄보디아 IYF와 보나마리 대학교가 MOU를 체결했습니다. 체결식에서 옹포켓 보나마리 대학교 총장은 학생들이 청소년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글로벌 마인드를 가진 미래 지도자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전했고, 이어 하철 지부장도 마인드 교육을 통해 건전한 마인드를 가진 지도자를 양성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IYF 캄보디아는 마인드 교육뿐 아니라 굿뉴스코 해외봉사단 프로그램과 인턴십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